자, 이제 수용방식 볼까요? 페이지 286페이지에 수용방식은 시행자가 땅 사서 즉 보상금 지급하고 사업하는 방식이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수용은 누가 할 수 있어요? 286. 수용은 누가 해요? 당연히 시행자가 하죠. 시행자가 합니다. 자, 시행자. <clears throat> 그러면 시행자에는 누가 있어요? 공공사업 시행자도 있고 민간사업 시행자도 있죠. 자, 그죠? 자, 그러면 요놈도 할 수 있고 요놈도 다 할 수 있어요. 시행자는 수용할 수 있습니다. 시행자가 수용할 수 있다. 그런데 수용을 하는데 이 공공사업자가 수용을 할 때는 어떤 수용에 대한 요건이 필요할까요? 강제로 뺏어올 때 공공사업자는 수용할 때 요건을 갖출 필요 없어요. 그냥 공공사업자는 수용권 인정돼요. 근데 문제는 민간사업자는 수용할 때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나요? 요건을 갖춰라. 자, 그러면 수용이라는 건 난 주기 싫은데 뺏어가는 거잖아요. 어떤 요건을 갖춰야 돼요? 수용하려면. 자, 이 개발구역 안에 토지 소유자들이 다른 사람들은 다 땅을 준다는데 여기에 있는 A는 나는 죽어도 못 줘. 자, B도 죽어도 못 줘 하고 있네. 그럼 이 사람들 강제로 뺏어야 될 거 아니에요. 수용하죠. 근데 수용을 하려면 어떤 민간사업자는 어떤 요건을 갖춰야 돼요? 여기 땅을 수용을 하려면, A, B 땅을 수용하려면 그 대상구역의 토지 면적 3분의 이상을 소유해야 돼요. 그러니까 3분의 이상 땅을 먼저 매입하고 있어야 돼요. 3분의 소유해야 됩니다. 소유하고 그리고 예, 이전에 수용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요. 미리 사전 동의를 얻어놔야 돼요. 얼마 이상? 토지 소유자 총수 2분의 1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예, 이 부분에 대한 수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3분의 이상 소유하고 총수 2분의 1. 근데 언제 이 동의는 언제 얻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저 밑에 보니까 이 경우 동의의 요건의 산정 기준일은 언제라고요? 개발구역 지정 고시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니까 그 전에 한참 개발구역 지정 전에 이제 지정할 때, 자, 수용해도 되겠습니까? 라는 이제 그러면 토지 소유자들의 동의가 미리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동의 요건 기준으로 기준을 기준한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런 요건을 갖춰야 안 준다고 하는 사람의 땅을 뺏어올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누구는? 민간 사업 시행자는. 근데 공공사업자는 뭐 그런 거 따지지 않고 안 주면 무조건 뺏어올 수 있고, 공공사업자는. 근데 민간사업자는 요건을 갖춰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용을 할 수 있는데, 이제 공공사업자든 민간사업자든 자, 수용을 할 수 있는데, 수용에 대해서는 예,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무슨 법을 준용하라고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준용해라. 준용한다는 말은 따른다 이 말이죠. 그래서 공취법 수용 절차에 의해서 수용을 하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네, 너무 많은 특례를 인정해주고 있죠. 시행자에게. 자, 원래 수용을 하려면 공취법에 의해서 국장한테 사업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수용권이 생기거든요. 근데 우리 개발법에서는 시행자가 사업인정을 안 받아도 그냥 사업인정이 있었던 것으로 본대. 개발법에서는. 근데 언제 시행자에게 사업인정이 있었던 것으로 본다고요? 예, 국토계획법에서 시설사업할 때는 언제 사업인정 간주했어요? 그죠? 사업인정 간주가 국토계획법은 실시계획 고시가 있으면 사업인정 간주했죠? 국토계획법은. 그래서 국실 국실 그랬잖아요. 근데 개발법은 언제 사업인정이 있었던 것으로 봐요? 아까 개발법도 실시계획 있었잖아요. 근데 실시계획 고시가 아니라 여기는 개발법은 수용 사용 후 대상이 되는 토지 등의 세부 목록 고시가 있어요. 처음에 개발계획 할 때 세부 목록이 나오거든요. 그 세부 목록 고시가 있으면 이미 시행자에게는 사업인정이 있었던 것으로 본대. 그래서 별도로 수용하려고 사업인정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개발법은 세부 목록 고시가 있으면, 여기 실시계획 고시 그러면 안 돼요. 여기는 개발법은 세부 목록 고시. 그래서 개세, 개세 그랬잖아요. 이 개세, 예, 뒤에 <laughs> 개세, 개세, 국실, 개세. 나중에는 이제 공부되면 다 외울 거예요. 사업인정 간주, 국실, 개세. 정비법은 사업시행 인가고시가 있으면 정사. 주택법은 사업계획 승인을 사업인정으로 본다. 그래서 국실, 개세, 정사, 주사. 이게 이제 사업인정 간주입니다. 국실, 개세, 정사, 주사. 정비법은 사업시행 인가고시. 주택법은 사업계획 승인을 사업인정으로 본다. 그래서 일단 예, 앞에만 글자 해놓으세요. 계속 반복해서 할 거니까. 자, 개발법은 세부 목록 고시 꼭 기억하시고 잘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미 시행자에게 있어서는 이들에게는 수용 요건 갖추면 이제 예, 갑의 땅을 뺏어올 수 있어요. 이미 사업인정이 있었던 거 봤으니까, 세부 목록 고시가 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이 예, 이제 안 주겠다고 버티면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이미 수용권이 있으니까, 사업인정이 있었던 걸로 봤으니까 뺏어올 수 있죠. 뺏어오려면 뭐가 필요해요? 뺏어오겠습니다라고 재결 신청해야 되잖아요. 자, 이게 우리가 인천시다 그러면 인천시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에다가 인천시 토지수용위원회가 있어요. 그러면 시행자는 이 A가 땅 안 준다고 그러는데 제가 A 땅 뺏어오겠습니다라고 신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결 신청은 수용을 실행하겠습니다라고 신청하는 거예요. 재결 신청은 수용을 실행하겠습니다라고 A 땅 뺏어오겠습니다 신청해요. 그러면 인천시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에서 재결해준다는 말은 A 땅을 뺏어와도 좋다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원래 공취법은 사업인정을 받은 시행자는 몇 년 이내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에다 재결 신청해야 돼요?
1년. 만약에 공치법에서는 사업인정을 받은 시행자가 1년 내 그 지역을 관할하는 관할 토지 수용에다 재결 신청을 하지 않으면 공치법에서는 그 1년 경과 다음 날 사업인정이 법률의 규정에서 폐지가 돼버려요. 그러면 사업인정이 폐지되면 수용권 설정이 박탈되니까 더 이상 수용 절차를 진행할 수 없어요. 근데 공치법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우리 공법은 여기가 다 수용에 관련된 법인데 공법은 다 이 특례를 너무 큰 특례 인정하고 시행자에게 언제까지? 사업 시행기간 내 또는 사업 시행기간 종료일까지 재결 신청하면 된다는 이야기. 여기는 사업 시행기간 종료일이나 사업 시행기간 내는 다 같은 말이에요. 다른 법에서는 다 사업 시행기간 기간 내라고 하고 있고 개발법은 사업 시행기간 종료일까지 뺏어오면 된다는 이야기. 그러니까 시행자에게 너무 큰 특례를 인정하고 있죠. 1년이 아니라 사업 시행기간 종료일까지 재결 신청하면 된다. 그래서 재결 신청 기간이 연장이 돼 있더라. 자, 그런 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수용에 대한 이런 질문들 잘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또 수용 방식과 관련해서 나오는 게 또 뭐예요? 토지 상환 채권. 자, 채권. 그러면 토지 상환 채권은 수용 방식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보상금 지급 방식이니까. 특히 사전 현금 보상이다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시행자가 초기 보상비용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 시행자는 보상대금을 뭘로 줄 수 있다, 발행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채권을 발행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자, 보상대금이 1억인데 1억 원짜리 채권을 발행했으면 일반 채권은 어때요? 일반 채권은 여러분 채권을 매입했으면 일정 기간 지나면 그 원금과 이자를 현금으로 받는 게 일반 채권이잖아요. 그죠? 채권은. 근데 토지 상환 채권은 채권을 매입할 사람한테 그 원금과 이자를 뭘로 준다는 이야기예요. 예. 조성된 토지와 건축물을 상환하는 채권 준다는 이야기죠. 나중에 토지 건축물로 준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현물로 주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시행자가 보상대금을 여러분한테 선택하라고 한다면, 자, 현금으로 받을 겁니까? 토지 상환 채권 받을 겁니까? 그러면 여러분 뭐 받겠어요? 저 같으면 이게 나중에 현금 받는 게 아니고 현물로 받는 거니까, 이 안에 조성된 토지와 건축물로 상환받는 거니까, 저 같으면 채권 받을 것 같아요. 왜 여기서 이제 땅 받으면 개발 지역에 땅을 받으면 나중에 이제 개발되면 땅 가격은 겁나 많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은행에 있는 이자보다는 더 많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생각하더라도. 근데 저 같은 사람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또 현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시행자가 발행할 수 있어요. 발행할 수 있는데, 예, 어떨 때 발행할 수 있다고요?
토지 소유자가 원하면 줘라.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 줘라. 원하지 않으면 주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토지 소유자가 원하는 경우 시행자는 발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발행의 취지가 초기 보상비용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발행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대금의 일부를 지급하기 위해서, 전부가 아니라 일부를 지급하기 위해서 조성된 토지 건축물로 상환하는 채권을 발행할 수 있다. 그래서 발행권자는 이 시행자라는 걸 기억하시고, 뭐 지정권자가 발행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시행자가 보상대금을 채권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데 취지가 제가 초기 보상비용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 발행한다고 했죠. 그래서 발행할 수 있는 규모는 얼마를 초과하면 안 된다. 2분의 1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토지 상환 채권의 발행 규모는 2분의 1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기억하시고. 그러면 자, 시행자가 발행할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토지 상환 채권은 공공사업자든 민간사업자든 다 발행할 수 있겠죠? 시행자는 다 발행할 수 있어요. 수용방식하는 시행자는 다 발행할 수 있으니까 이 사람도 발행할 수 있고 이 사람도 발행할 수 있는데, 이 공공사업자가 채권을 발행할 때 지급보증 받아야 안 받아요? 예, 금융기관에 지급보증 받아야 안 받아요? 받을 필요가 없죠. 국가 지자체가 보증해주는데 뭐 금융기관의 지급보증보다 더 낫죠. 근데 민간사업자는 토지 상환채권을 발행할 때 뭘 해야 돼요? 발행해놓고 부도 나와버리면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이때는 반드시 금융기관의 지급보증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민간사업자가 토지 상환채권을 발행할 때는 금융기관의 지급보증을 받아라. 그리고 또 하나, 토지 상환채권을 시행자가 발행할 때 여기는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는요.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는 그러면 여기는 이 공공사업자도 해당되고 민간사업자도 다 해당돼요. 발행할 때는 누구한테 승인 받으라고요? 지정권자에게 승인받아라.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는 지정권자 승인받아라. 지정권자가 시행자 할 때는 자기가 자기한테 셀프 승인 안 하니까 그건 빼고 지정권자 아닌 시행자는 승인을 받아라. 여기는 공공 민간 다 해당돼요. 발행할 때는 승인을 받아라. 그리고 또 토지 상환채권 발행할 때 이율이죠. 아까 원금과 이자를 현물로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자 어떻게 붙여줄 것인지 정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율은 누가 정한다고요? 발행자가 정한다는 발행자. 우리 다른 데서는 채권이 다 이율은 누가 정하냐면 조례로 정하거든. 조례로 정한다 그러는데 여기는 발행자가 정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발행자가 누구예요? 시행자잖아요. 시행자. 시행자가 정한다. 이렇게 기억을 딱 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발행 방법입니다. 자, 발행 방법은 기명일까요? 무기명일까요? 상환이라는 단어는 약속이잖아요. 그러니까 보상대금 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명식 증권으로 발행해야겠죠. 네, 뭐 백화점 상품권처럼 무기명으로 발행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네, 보상대금 기명식 증권으로 발행합니다. 기명식 증권이라는 얘기. 기명. 근데 문제는 이제 기명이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보상대금을 자, 이 발행 채권을 시행자가 발행했어요. 자, 시행자가 이렇게 발행을 했다는 이야기. 자, 그러면 발행했는데 A가 채권을 매입했어요. 매입자입니다. 자, 근데 발행할 때는 기명증권으로 발행한다고 그랬죠? 이 채권은 이유종이 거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이 채권을 여러분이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을까? 자, B한테 양도할 수 있을까? 이전이 가능할까? 무기명이 아무 때나 양도가 가능하겠는데 기명이면 양도할 수 있느냐? 이제 이게 문제잖아요. 예, A가 돈이 지금 필요해서 채권을 B한테 팔라고 그래요. 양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기명이지만 양도 가능합니다. 이 보상대금인데 지 건데. 그러니까 기명이지만 이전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B가 이 채권을 취득했어요. 그럼 B는 누구예요? 취득자죠? 취득자. 취득자. 그러면 이제 양도가 가능합니다. 채권은 기명이지만 양도 가능해, 이전 가능해요. 그러면 이 취득자가 지금 채권을 취득했잖아요. 또 증권은 기명증권이고. 그러면 취득자는 어디에 기재해야, 자, 명의가, 지금 명의가 이제 바뀌었잖아요. 어디에 기재해야 취득자의 명의가 변경된 걸 되느냐. 어디에 기재해야 돼요? 명의 변경은 사채 원부에 해야죠. 사채 원부, 기명이니까 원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부에 취득자의 주소 성명을 기재해야 된다. 그리고 발행자나 제3자에게 권리가 바뀌었습니다. 제 겁니다라고 대항하려면 어디에 기재해야 된다고. 대항력은 채권의 취득자의 주소 성명을 기재해야 대항력이 생긴다. 그래서 명의 변경은 사채 원부에 기재, 대항력은 채권에 기재해야 된다. 그렇게 기억을 딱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죠? 이전 가능한데 명의 변경은 사채 원부에, 대항력은 채권에 기재해야 된다. 강의 노트는 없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또 토지상환채권 뭐 할 수 있어요? 질권 설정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전도 가능하고 질권 설정도 가능하다. 자, 그렇게 토지상환채권 체크합니다. 그래서 수용 방식에서 나와요. 여러분 환지 방식에서는 토지상환채권이 나올까 안 나올까? 환지 방식은 안 나오죠. 환지 방식은 토지 교환해주는 방식이고 보상금 지급 방식이 아니니까, 예, 수용 방식에서만 토지 상환 채권이 나오는 것이지 환지 방식에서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수용 방식에서 보상대금을 시행자가 채권을 발행해서 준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고.